4월 30일 목요일 오늘의 만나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3장 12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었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셨습니다. 교회로 불러주신 우리에게 주신 두 가지 큰 축복이 있는데, 하나님께로 나가기 위해서 담대함과 확신을 주셨습니다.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께로 나갈 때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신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신다는 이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끝까지 책임져 주십니다. 이 세상에서 자기 자녀를 버리시는 부모님 봤습니까? 온전한 부모님은 절대 자녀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님께로 나오는 자녀들을 반드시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특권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교회로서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는 특권을 받았습니다. 담대함 가지고 오늘도 주님 앞으로 나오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신다는 확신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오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임재 속에 사시는 복된 하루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고 담대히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지켜주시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나기 원하시는 그 주님의 놀라신 섭리를 깨닫고 오늘도 주님 앞으로 나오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하신 하나님, 인도하신 하나님, 보호의 하나님, 또 우리와 영원히 함께하시는 그 구원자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가는 우리 모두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복된 하루 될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